가치 있고 매력 있는 부동산을 전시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갤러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상대동 소재의 이 층 단독주택 매물인데요. 외관과 내부 모두 리모델링 되어 있는 저렴한 인수가의 실거주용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지와 생활권에 대해서 먼저 봐야겠죠. 지도 화면에서 본 매물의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는 도보로 이용하셔도 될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진주 아이씨까지 가로지르는 대신로가 바로 옆에 있어 교통 또한 아주 편리하겠고요. 기본 생활권은 당연히 모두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전동, 하대동, 상평동, 진주혁신도시, 진주 시내권까지 모두 품고 있는 위치라 이동간 거리가 모두 짧아 주거 입지로서 너무 탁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매물 현황 보시죠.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의 단독주택으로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면적과 건물면적, 건폐율과 용적률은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지목은 대, 주출입구 기준으로 동향되겠습니다. 층별 구조 보시면요. 지하 일 층은 보일러실이고 일 층에는 원룸 한 개, 투룸 한 개 호실이 있습니다. 현재 임대 중이고요. 이 층은 주인세대 쓰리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주 예쁘게 리모델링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항공 영상과 건물 내외부의 모습 영상으로 바로 보실게요.
매물번호 공공일삼 번 내부와 외부 올 리모델링 되어 있는 신축급 컨디션의 실거주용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전세 매물 찾기 어렵고 아파트 가격 많이 올라가는 시점에 저렴한 인수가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겠고요. 일 층 세대의 임대 수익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 매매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건물의 대출 일억 칠천오백만 원, 원룸과 투룸의 총 보증금 칠천삼백만 원 있습니다. 모두 승계 시 실인수가 구천이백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출 이자가 오십일만 원 나오는데 임대 수익이 삼십사만 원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물 문의와 접수 문의, 촬영 문의까지 모두 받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매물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상담 가능하십니다. 매주 두 개의 새로운 매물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